보통 이제 그 사람들이 그 명상을 할 때 그 원리, 큰 원리랄까? 우리가 어떤 사성제라면 사성제, 또는 어떤 탐진치를 버리는 그런 아주 큰 대전제가 있잖아요. 큰 원리를 이해하고 여기에 맞춰서 수행을 해야 되는데, 근데 보통은 뭐냐면은 머리로 그냥 이제 아, 이해한다 이렇게 하고 그걸 적용을 못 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적용을 못 시키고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것들은 어떤 경계, 어떤 경험하는 뭐 단계, 이런 데만 관심을 갖거든요. 내가 뭐를 체험했다. 내가 어느 단계가 된다더라. 내가 뭘 빛을 봤다. 뭐 이런 어떤 그 경지, 뭐 불교에서는 뭐 어떤 경계라고 하거든요. 어떤 경험하는 경계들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보통 그 명상법에 따라 이런저런 경계를 경험을 많이 하죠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게 불교적으로 어떤 불교 명상이 실제로 발전하면서 경험하는 경계가 되는데 그 기본이 안 돼 있는데 그게 불교에서 얘기하는 명상이 발전하면서 경험하는 그 경지일 수가 없는 거죠. 그게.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뭐 불교 명상이 아니더라도 무슨 수련법 있잖아요. 무슨 기공을 하든 또는 뭐 무슨 단전호흡이랄까 이런 걸 하든 뭐 선도수행을 하든 다들 그 경계가 있거든요. 각자 나름대로 뭔가 경험하는 게 있다고요. 근데 이제 그 불교에서 중요한 건 불교적으로 이제 탐진치를 소멸시키고 깨달음의 방향으로 가는 그런 어떤 경험이라야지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하고 전혀 관계가 없으면 뭘 경험해도 소용이 없는 거죠. 근데 보통은 이제 경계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그게 불교적인 정신적 발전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데 이름만 불교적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그 상표하고 내용이 다른 거죠, 이제. 뭐런 거죠. 상표는 요즘 많이 들고 다니는 루이비통 그 상표인데 가짜가 많잖아요. <laughs> 짝퉁 엄청 많잖아요, 이게. 다 대부분 짝퉁이라더만. 예, 뭐 그런 거죠. 루이비통 브랜드를 붙여놨는데 실제로 제품은 그냥 짝퉁인 거죠. 근데 그런 경우가 많은 거죠. 근데 이제 사람들이 거기에 잘 속기 쉬운 게 근본적인 원리랄까 이런 데에 대한 이해랄까 이런 것들은 게을리하고서 뭐 좀 뭔가 경지 그러니까 약간 겉멋이 든 거죠, 이게. 그러니까 이제 짝퉁이라도 명품 로고가 박힌 걸 좋아하듯이 그런 약간 이제 그런 경계에 대한 일종의 그런 겉멋이랄까? 일종의 이제 정신적인 물질주의 이런 우리가 이제 뭐 돈이랄까 세속에 어떤 존재하는 그러니까 이런 데 대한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경지에 대한 어떤 그런 이제 욕심들, 그런 물질주의 같은 그런 게 있는 거죠. 그렇게 해서 거기에 많이 빠지죠. 근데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 불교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는 것에 있어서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이죠. 우리가 옛날에 수학 같은 공부할 때도 기본 개념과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면은 실력이 나중에 시간은 좀 걸리지만 쑥쑥 늘잖아요.
예, 예.
근데 그거는 전혀 이해를 하지 않고서 그냥 막 하다 보면은 그게 실력은 안 늘고 엉뚱한 데로 가게 되거든요. 그거 비슷한 거죠, 이제. 그러니까 근본 이치나 원리 이런 게 있거든요. 거기에서 뭐 한의학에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 한의학의 근본 원리가 있잖아요. 큰 원리도 있잖아요. 이거 항상 통용되는. 그걸 알고서 그 바탕 하에서 그다음 뭐 저런 임상을 들어가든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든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바탕은 있어야 되잖아요. 그 똑같은 거죠, 이게. 근데 그 바탕이랄까 그 원리에서 벗어나면 그건 잘못된 거죠, 이게.